엄마 뭐라 그랬어?
아,
로이한테
밥을 그렇게 좀 먹어야. 아빠 인형 날라가.
이거? 네. 나 여기에서
누구 같다고?
엄마.
어?
엄마 같다고.
왜? 닮았어?
아니, 예뻐서.
오, <laughs> 엄마 좋아하겠다. 야. 맛있어? 와, 조금씩 먹는 거 맞아? 응?
네, 병원에서 나와서 조리원으로 갈 거야.
야, 로아야 가자.
다시 자는구나.
아이고. 와, 뭐야. 고기만 그렇게 먹.
사랑하는 우리 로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우리 빨리 와, 빨리 와, 우리 같이 불어.
불어, 불어.
응, 됐다. 축하, 축하.
나 축하해 하고 로이 뽀뽀해줘. 로이 뽀뽀해줘. 뭐가 폈다고?
사쿠라.
사쿠라가 어떻게 했어?
옷이 비었어.
이게 물 먹어, 물, 물, 물. 천천히 먹어, 천천히 로이야. 물도 먹어, 물. 왜 이렇게 급하게 먹니, 로이야. 그러니까 토를 하지. 물 좀 마셔, 물. 물, 물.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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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로이야, 물 좀 마셔, 물.
천천히 먹어, 로이야, 천천히. 아. 으유, 야. 물, 물, 물. 아.
로또야, 오늘 아빠가 로또의 이름을 로아로 줬대. 마음에 안 들어? 아니지? 마음에 들지? 오잉? 졸려? 까꿍! 맘마 먹고 자야지. 어? 맘마 먹고 자야지, 그치? 어? 자면 안 돼. 맘마 먹고 자야 돼. 응? 까? 엄마.
잡아.
나 이거 해봐.
그래.
알아, 내고.
그래. 에이, 어디로 차냐? 오, 얌. 오, 얌. 그것도 먹고, 그것도 먹고.
아빠 호기심 탐지 이거 보고 또 볼래.
하나만 더 막. 응?
정말 어디?
야, 조심해. 왜?
아빠가 얼마큼 컸어?
이만큼 컸어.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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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아, 진짜 이런. 어휴, 이 방댕이 이거. 아주. 방댕이 괴물 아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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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 이거 나중에 다 크면 보여줄 거야.
그럼 내가 안 찍으라 했어 그럴 거야 아마.
로이가 로이한테 막 했다고?
언니 진짜.
어.
동생이 너무 사랑스러워? 로나. 동생이 너무 사랑스러워?
아니요.
그러면은 로아가 좋아, 로이가 좋아?
좋아.
이씨, 나쁜 형 아니야 아주.
얘한테 그런 말 하지 또?
로아는 왜 좋아? 로이는 왜 싫고? 어?
아직 울지도 않잖아.
로아 오면 엄청 울 거야, <laughs> 로나.
언제?
로아 오면 엄청 울 거야.
언제?
잘 때도 울고, 와! 배고파도 와! 졸려도 와! 이럴 건데? 그럼 누가 더 좋겠어? 어? 그럼 누가 더 좋냐고? 어?
그때가 봐서.
함께 눈이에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빠빠. 비밀
동생 좀 안아줘봐. 동생 좀 안아줘봐.
얘 저기 보면 이게 쓰더라니까 그거만 하고.
오, 오, 아싸.
헤이!
그리, 그리, 그리. 걸어봐. 오지, 오죠, 오죠. 앉지 말고 걸어. 이거 봐, 이거 봐. 가지마. 걸어, 걸어. 자, 자, 걸어봐. 에이, 걸어봐. <laughs> 걸어봐, 로이야. 아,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아. 에이치. <laughs> 오유, 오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이구, 어이구, 넘어졌다. <laughs> 어이. 네, 감사합니다.
주세요. 주시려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이, 또 다시 주는 거야? 아빠 갖고 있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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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휴. 물 마셔, 물 마셔. 아, 맛있다. 아, 시원해. 으악! 에이, 이게 뭐야. 아빠 씌워줄게. 봐봐. 봐봐. <laughs> 여기 안 써? 오. 안 써져? 바빴어? 응? 왜? 왜? 왜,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써봐.
안 쳤어.
2. 그리고 아니지, 아니지. 어, 그렇지. 자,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고.
운. 좋았어.
찍어.
찍었어. 오. <laughs> 나이스 때려 안 하던데.
잘했어요.
잘했어요.
야, 빨리 나서라. 가만히 있어야지.
형아 좋대잖아.
형한테만 가서 그러는데. 형아야.
형한테 안아달라 그래, 로이야. 형아 왜 이렇게 봐?
<laughs> 음악이 나와야지. 음악이 쟤는 음악 나와야지.
아니 아니야.
아예 말하고 해야지 다시.
로운이가 해야지. 그 결혼 축하합니다 해야지.
예. 노래 불러.
아빠랑 같이 해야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띵띵띵띵띵.
하나 둘 셋.
오, 고마워 로나. 야, 그래도 로운이가 할아버지 할머니 결혼.
에 이뻐? 아니야, 로나.
털났어.
어, 다시 내려. 동생 이뻐? 동생 아이 이뻐?
보고 있다, 형아.
말랬지. 괜찮아, 그냥 둬. 응? 좋아, 로이야? 로운아 좋아?
네.
여동생, 여동생.
우와, 근데 이 봐.
어, 팔 놔둬. 눈 못하지?
눈부터. 로아야, 목욕하자. 아빠가 목욕시켜준대.
응, 일어나자마자 짜증나지. 어, 이거 싫어하는구나 너.
선생님들 거즈로 입 한번 헹궈주더라?
입?
응. 안에 분유 먹는 애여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쓱 혓바닥.
뿔도 씻겨야지.
코딱지가 안 나네. 머리 해야지.
셋째 아빠.
또 새로워. 진짜. 로이를 어떻게 시켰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어디였어 이거?
여기요.
과연 뭘 해주실까요? 응? 응? 오, 달려온다.
시원하십니까?
안 하시는데요? 주무시는 건가요? 너무 편하셔서 주무시는 것 같은데? 편하신가 본데요? 됐지?
여기서 한번 헹궈줘야 돼.
빵 끼시네. 빵 끼시는 거예요, 선생님? 빵 냄새가 많이 나신다. 야, 진짜 확실히 여자애들이 좀 수치 없는 것 같아. 나올 때.
일층 많은 것 같은데?
그래? <clears throat> 배고파? 그렇지?
응.
네.
일시정지 할까요?
응?
아버지가 서툴어요.
안 찍어도 되지 뭐. 처음부터.
나 이호는 정말 특별하다.
와! 더 있어?
천천히 먹어. 맛있어? 맛있어? 또 먹어. <laughs> 왜 이렇게 우는 먹어? 먹어야지 뭐해. 오, 잘 먹네.
어, 맛있어? 목 말랐어?
뭐야? 들고? <laughs> 어떡하냐, 얘? 먹다 잘 것 같잖아, 지금 먹으면. 동생아, 미안하다. 내가 간다, 동생아. 동생아, 내가 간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있는데?
거기 아닌데.
거기야?
어디야?
어딘데?
봐봐. 그래서 손 있겠다. 아니, 아니, 아니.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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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울지 마, 울지 말래, 울지 말래.
어.
올라가게? 올라가게? 올라가봐.
이거 바이러스 먹어, 완전.
울지 마. 울지 말라고 하는 거야? 토닥여주는 거야? 응.
알았어. 너의 마음을 알겠어, 로이야.
한 번밖에 못해. 한 번밖에 못해. 난 70번 한 번에 하는데. 난 진짜 못 계속 70번 하는데. 나 여기 매달리는 거 해봐. 야, 호요야, 봐봐. 매달리는 거 쉽지. 이거야 뭐 쉽지. 이거 바지야. 보다 팬티고야 그런데.
바지야, 아니 바지 입었어, 반바지.
맞아. 훌륭이다.
거의 힘들다며.
같이. 왜 우는데 왜 좀 이따가?
좀 이따 가야 돼.
이모가 이따 간대. 기다려.
오, 이모 줄 거야? 이모 줄 거야? 기다려. 이모 가야지.
들어가지 말라고 주연아. 말 안 들어.
이모 주세요.
어? 나 들어가면
자, 로이가 여기다 꽂아봐.
로운아 들어가지 말래 엄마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꽂아.
안 돼, 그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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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슨 운동이야?
키 커지기 노래.
키 커지기 노래.
아, 커진 운동이야? 얼마나 커진대, 그거 하면?
커지지, 당연히.
얼마나 커지는데?
응.
아빠한테도 알려줘, 커진 방법.
다시 틀어줘. 로이가 껐다. 로이도 리듬 탄다. 와, 로이 키 진짜 커지겠다. 네?
아, 로이, 로이야. 형아 웃기잖아.
에이, 흥을 깨지면 어떡해. 어? 형아, 흥 깨지게 끄면 어떡하니.
형 춤추는 거야, 로이야. 너도 일어나서 춤춰봐.
아, <laughs> 아, 로이.
오, 로이, 오, 1위.